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생방송은 치지직에서 하고 있습니다. 댓글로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점수는 불멸이 97점. 오늘 한 3일 동안 아예 발로란트 안 하다가 킨 상태인데 이 점수가 굉장히 소중하기 때문에 바로 경쟁전 돌리는 건 절대 아닌 것 같아서 손 쌈뽕하게 풀고 한번 경쟁전을 해볼 예정이다.
아, 뭐 앞으로 갈 때마다
처치. 새 처치. 이제 넷. 킬 남았습니다. 지배하고 있습니다. 적 사살. 처치 완료. 5kill 남았습니다. 세 번째.
그렇게 시작한 첫 번째 판은 프랙처가 나와서 데스매치 많이 하고 돌리긴 했는데 총 쏘는 감도 제대로 잡을 겸 아이소를 해줬다. 발로란트를 3일 쉰 이유가 이게 15점에서 16점 받고 20점에서 21점 떨어지니까 진짜 힘들게 올려놓은 점수들이 너무 소중해서 이 아시아 서버 계정을 뭔가 쉽게 돌릴 용기가 안 나서 발로란트에 손이 안 갔다. 당연히 이번 판 권총 라운드부터 쎄했는데 당연히 첫 판부터 져버린 디하. 심지어 좋은 킬대시 또 아니었어서 경쟁전을 돌리는 게 겁이 났지만 오늘은 더 돌리지 않으면 더 이상 안 된다는 생각으로 멈추지 않고 바로 다음 판 돌려줬다. 이번 판 맵은 펄, 제트를 들고 상대팀 감시자가 체임버였기 때문에 B rush를 바로 뛰어가줬다.
Chamber B.
권총 라운드부터 클래식 우클릭으로 나쁜 짓 하려는 레이나를 다행히 죽여버리면서 권총 라운드를 쉽게 따내고 다음 라운드는 밴달의 재생갑바를 사고 A rush를 바로 뛰어가봤다.
Nice one, nice Nice. Chamber B.
아, 테오 잡는 건데.
Nice care. Nice.
밴달로 4kill 해내면서 라운드를 따내고 바로 다음 라운드도 A 사이트를 아주 잘 뚫어내면서 4대2 상황이라 굉장히 유리하다. 시크릿에 있던 상대팀 클로브를 놓치고 싶지 않았어서 죽이러 가봤는데
あ、ごめん、スモーク中。
죽이러 가면 안 됐을 것 같긴 하다. 아쉽게 재활용 라운드는 못 따냈지만 기세 계속 타면서 라운드 유리하게 가져가고 4대1 라운드인데 이번 라운드는 1선을 서려다가 길막을 당해버리면서 죽었지만
아, 보자. 얼마 잘한.
Secret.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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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Nice.
라운드 따주면 아무 말 안 하긴 해. 그렇게 5대2 라운드는 미드를 뛰어가줬는데 바로 링크에서 전진을 나온 상대팀 제트.
뭐야, 러시 가자고?
연막으로 심리전 야무지게 해주고
네 잘못이야.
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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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mber chamber chamber.
이걸 찍었어. 투마 투마 2kill 따내면서 딱 엔트리 역할 해줄 거 다 해주고 죽었는데
예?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너. 그거 이겨야 돼. 링크, 링크.
어마 어마.
저기야. 운반자가 쓰러졌다.
그렇지.
Nice.
라운드 못 따면 억울하긴 해. 이번 판은 뭔가 일선 쓰면서 팀원들한테
I can do
One connector.
길막을 계속 당했었는데
아, 왜 자꾸 얘들 나를 길막하는 거지?
그것 때문에 여러 번 죽어서 오늘도 어김없이 찡찡거리는 디하였다.
근데 해주면 인정이긴 해. 해주면 <laughs> 인정이긴 해.
7대2라운드에 궁을 키고 B러쉬를 가보려는데 아니 상대팀 체임버는 계속 저 포지션에서 한 명도 못 따내고
1 mid.
チェンバーインク。
저렇게 빠지는 게 너무 불쌍하고 웃겨 보이기만 했다.
チェンバーもいる、チェンバーもいる。
설치 완료.
マジマジ。
충전이 필요해.
저게 안 맞네.
해봐, 해봐.
Last have have have.
예?
これメイン回るね。
야, 시원하게 3kill 해내고 라운드 따내면서 수비를 9대3으로 시작했다.
ナイス。
권총 라운드는 mid 전진을 나가주면서
Nice.
その
Nice.
Oh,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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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싸움을 그냥 이겨버려서 라운드를 따냈는데 mid에서 권총 라운드를 져버려도 계속해서 mid만 겁나 오는 상대팀한테 계속
오케이, nice. 산인, 산인.
One me, one me, one me.
당해버려서 라운드를 계속 따라잡혀버렸다.
한번 해주지.
심지어 입까지 털어버리는 상대팀인데 일단 10대 7 라운드는 궁을 키고 mid에서
Nice. Nice.
5 5 5 5 5. Don't go, don't go, don't go.
투투투투투 two here two here 두 명을 먼저 잡아내고 info까지 따고 죽긴 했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머. 야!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오.
Oh, NT, NT.
이번 라운드도 못 따버려서 10대 9까지 수비를 따라잡혀버렸다. 열심히 돈 모아서 오퍼를 뽑은 덕분에
Nice.
상대팀 기세를 다시
Nice.
Nice!
꺾고 매치 포인트까지 먼저 따냈다.
Nice.
아니 그럼에도 계속해서 그냥 mid만 오는 상대팀인데 바로 공짜로 메인 밀어버리고
Mid, mid. Mid maining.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2kill 따내고 죽은 덕분에 게임을 이길 수 있었다. 입 털면 져야지. 그렇게 바로 기분 좋게 돌린 다음 판은 또 펄이 나왔는데 권총 라운드부터 져버리고 라운드 계속해서 못 따내서 오퍼를 계속 뽑아보긴 했는데 이게 상대팀 피닉스가 샷이 그냥 몸으로 밀고 와서 다 패버리는 게 암만 생각해도 핵인 것 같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요새 홍콩 서버가 핵이 또 줄어든 것 같아서 홍콩 서버도 해보고 있는 건데, 아니 아직도 저렇게 대놓고 핵 쓰는 놈이 활개치고 있는 게 다시 한번 홍콩 서버를 할 마음을 접게 만들었다. 심지어 상대팀 피닉스는 초월자 1. 핵 아니면 뭐 삘탄 걸 수도 있긴 해. 삘탄 거면 인정. 당연히 라운드는 계속 내주면서 이번 2대8 라운드는 또 오퍼 들고 B main을 봐주고 있는 상황.
공포를 맞이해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일단 공격을 4대8로 시작하긴 했다. 4대8 라운드면 할만하긴 해.
B 사이퍼.
어디 숨었어?
고러시 고러시.
섬광탄 설치. 섬광탄이다.
아, 백사 쪽으로 와요 박아나. 오! Don't fight, don't fight, don't fight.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Don't fight, don't fight. Cheater, cheater, cheater.
B, B, B.
아, cheater라고 얘들아. Don't fight, don't fight.
이쪽이야.
오! 예?
가치도 없던.
우리 레이나도 핵 켰다.
권총 라운드 따내고 두 번째 라운드에 스펙터 들고 B rush 뛰어가주면서
아, 제발 쏘지마.
누워있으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Heaven, heaven, heaven.
무결점 플레이.
3kill을 하고 라운드를 따냈다. 공격 라운드 들어가서는 우리 팀 레이나 형님이 킬대시 꼴등이었는데 갑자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내 키림.
빡carry를 해버리는데, 아니 우리 레이나 형님도 갑자기 B를 타셨나? 아니 키셨나? 아무튼 기세 그대로 타서 7대8 라운드인데 상승 기류 쓴 나를 세리프로 머리를 따버리는 상대팀 페이드 덕분에 라운드를 못 따냈다.
Here in smoke. Can you flash? What? 아.
그렇게 바로 다음 라운드는 mid를 굉장히 천천히 파줬는데 생각보다 mid를 굉장히 대충 보는 상대팀 덕분에
One city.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드샷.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상대팀 제트랑 1대1 상황.
중요한 라운드를 따내긴 했다. 따내긴 했는데 방금 라운드 이후로 오퍼도 들어보고 뭔가를 해보긴 했는데 라운드 하나도 못 따내고 30kill 13death한 상대팀 피닉스 덕분에 야무지게 게임 져버렸다.
수비팀 승리.
그래도 멈추지 않고 오늘 게임 계속 돌렸는데 또 맵이 펄이 나와서 체임버를 해봤다. 근데 이 판하고 오늘 더 안 해야 되는 걸 바로 느껴버린 게 kill을 계속 못 따서 슈퍼똥을 싸버리고 있다. 심지어 체임버 칼pick 했는데 이러고 있으니까 양심이 너무 찔렸다.
비민투 비민투.
그래도 다행인 게 팀원들이 너무 잘해줘서 11대 5라운드까지 오고 똥 싸고 있는 나에게 오퍼를 사주겠다는 우리 팀 Z.
Do you wanna OP?
Thank you.
이러면 나도 하나 해줘야 되긴 해. 이번 라운드는 지금 2대2 상황인데
I keep the smoke.
어디 숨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과라도 하고 싶은데 이미 다 죽어버렸.
다행히 매치 포인트를 먼저 따내주는 한 건 해주면서 이번 판은 이겨버렸다.
Nice GG.
그렇게 오늘의 점수는 불멸 206점으로 기분 좋게 하루를 마무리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